도대체 부족한 것이 무엇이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의 여정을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코 부족한 삶을 살지는 않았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족함을 느꼈다면 더 가지지 못한 것일 뿐 어느 누가 보더라도 과거에 비하면 부유한 삶을 살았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유한 삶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결핍이 가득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탓하고 원망하며 하나님을 떠났던 것 같습니다. 늘 부족하다 부족하다 여기면서 욕심냈던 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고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으셔야만 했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은 남과 북으로 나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흩으셨을 때 북이스라엘에 속한 갓 지파의 땅이 암몬 자손에게 빼앗긴 것에 관한 말씀입니다. 선지자의 말에 따르면 지금 암몬은 갓 지파 땅을 점령하고 평화롭게 그 성읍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내 곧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패배하고 성읍을 도로 빼앗길 것입니다. 이날 암몬이 사방에서 두려움을 느끼고 스스로 도망할 것이며 흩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암몬에게 땅과 성읍을 빼앗긴 갓 자손이 다시 성읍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 포로로 잡힌 암몬 자손도 평화를 되찾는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되찾은 평화에 이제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순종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제껏 남유다의 멸망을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앞전에 살펴봤던 말씀까지만 보더라도 모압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셨고, 이제는 모압의 북쪽에 위치한 암몬 자손을 심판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열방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삶의 질서가 무너진다면, 누군가 불평등한 삶을 팽창시키고 누군가 짓밟고 사는 그런 삶을 산다면 하나님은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열방을 심판하시고 필요하다면 흩으십니다. 그러면 암몬은 어떤 연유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불편함을 겪어야만 하는 것일까요? 구약 성경의 역사를 살펴보면 사사기 11장 말씀부터 이미 암몬 자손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는 꽤나 불편했습니다. 얼마나 자주 이스라엘을 공격했던지 당시 사사였던 입다가 기를 쓰고 암몬 자손을 내쫓았던 적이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더 오랜 시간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혈연으로 따지더라도 암몬은 이스라엘과 결코 화해할 만한 그러한 관계 속에 있는 친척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딸과 부적절한 관계를 통해 낳은 자녀가 모압과 벤암미였고 벤암미는 암몬 자손의 조상입니다. 이후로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과 롯의 후손인 암몬이 자주 영역 다툼을 했다면 서로의 혈연을 두고 출신을 이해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는 마음이 더 앞섰기 때문입니다. 누가 더 힘이 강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민족인지를 다투면서 여러 가운데 다툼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암몬 자손을 심판하신다면 이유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동안 여러 나라들과 동맹을 맺고 남유다를 괴롭히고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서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암몬 자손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갈등이 오랜 가운데 지금 상황은 암몬이 그래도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갓지파가 머물던 땅을 빼앗았고 갓지파는 암몬 자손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듯 흩어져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에 이스라엘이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암몬 자손에게 심판이 임할 것이고 성읍은 황폐해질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암몬의 강성함이 언급되지만 곧이어 암몬의 임할 심판이 선고되면서 암몬 자손이 평안까지도 누리게 될 날이 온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사실 쉽게 이해되지 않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열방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반드시 어느 특정 한 국가만 평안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어느 나라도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겠다고 하신다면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이 위기 가운데 우리를 건져 주시는 것이 우리나라만의 특혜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암몬 자손이 머물던 갓지파의 땅은 암몬 자손들이 북이스라엘을 공격하고 갓지파를 내쫓았던 것은 아닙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암몬 사람들이 BC 733년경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필두로 북이스라엘을 침공했을 때 이미 여러 성읍들이 점령돼 있었고 갓 지파는 앗수르의 위력이 두려워서 성읍을 버려두고 떠난 어리석은 지파입니다. 스스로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1절 말씀을 보면 갓지파가 도망친 이유가 무엇 때문인지 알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질문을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에게 하십니다. 이때 이 질문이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없는데 도망친 이유가 무엇인지를 물으시는 것만 같았고 스스로 알게 하시는 것 같다는 느낌을 좀처럼 지울 수 없었습니다. 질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와 두 번째 질문이 조금 유사한데 이스라엘에 과연 자식이나 상속자가 전혀 없었는지를 말씀하시면서 세력을 약하게 하신 일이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자손과 상속자를 주시면서 너희 스스로 겁나서 도망칠 만한 일을 내가 만든 적이 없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 질문이 하나님께서 암몬 자손의 최고의 신인 말감을 언급하십니다. 이스라엘 갓지파의 땅을 점령하여 말감의 백성들이 스스로 갓의 성읍에 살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를 대답해 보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해 앗수르 제국의 위력에 두려워 떨며 스스로 도망친 현실을 지적하시면서 하나님이 약속을 하신 땅, 그 땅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안일하게 여기는 그 태도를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한편 암몬의 성읍이 황폐해진 것은 북이스라엘 민족의 입장에서는 환영할 만한 일이죠. 그 성읍을 우리가 다시 되찾을 것이라는 소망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전에 누렸던 영광에 비하면 상당히 부끄러운 영광을 누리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어쩌면 암몬 자손을 향한 하나님의 화는 진작 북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야 했을 화인데도 불구하고 하나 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 화가 암몬 자손에게까지 불똥 튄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만약 하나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라도 이 땅을 다시 돌려받는다면 과거에 범했던 실수를 똑같이 반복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암몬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의 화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랍바라고 하는 성읍만 불탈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헤스본과 아이라고 하는 성읍까지도 황폐함에 슬퍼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암몬의 수도인 랍바만 황폐해지는 것이 아니라 암몬 구석구석에 있는 곳이 전부 황폐해질 것이라는 말이죠. 이어지는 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암몬을 가리켜 패역한 딸이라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암몬이 자랑했던 골짜기, 그동안 암몬의 자랑이 될 법한 힘의 근원인 재물마저 이제는 스스로 탓하게 될 것이라는 안타까운 현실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이미 멍든 암몬의 가슴에 쐐기를 박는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주 만군의 여호와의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이날 하나님은 암몬을 굵은 베 옷을 몸에 걸치고 애곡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명예를 땅에 떨어뜨린 암몬 자손의 최고의 신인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고관들이 전부 사로잡혀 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표면적으로 봤을 땐 상황이 뒤바뀌어서 이스라엘이 암몬의 명예를 땅에 떨어뜨리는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이 암몬 족속을 하나님의 포로로 사로잡으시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제각기 목숨을 건지기 위해 필사적으로 도망친다 하더라도 결국 암몬 사람들을 살리실 분이 하나님이시고 암몬 사람들을 멸망시키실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나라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암몬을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지게 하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 암몬을 역사의 무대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하실 마음이 없으십니다. 앞으로 암몬을 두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태도로 말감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겸손한 태도로 하나님의 백성들과 우호적인 협력의 관계로 돌아설 것인지를 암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나 암몬이나 저나 여러분이나 무엇 하나 부족하게 주신 것은 없습니다. 열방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말은 세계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말이고 무엇 하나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지 않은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부족하다 여기고 늘 갈급해하면서 욕심낼 때가 있습니다. 욕심이 지나치면 남을 집어삼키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비록 모압 다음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는 암몬 족속에 관한 말씀이지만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의 삶과도 굉장히 밀접하게 맞닿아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위협이 두려워 먼저 성읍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선물하신 성읍이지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보다 현실이 두려워 도망쳤습니다. 오늘 우리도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는 것은 아닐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떳떳하게 텅 빈 성읍을 빼앗고 그 성읍에 머물고 있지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더 많이 의지하면서 자랑한 암몬처럼 위장된 평화를 누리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선물하신 평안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이 있다면 너무 오랜 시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위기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위장된 평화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허락하신 평화 안으로 들어와 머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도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누리기 위한 다툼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인생의 진리, 하나님이 정해두신 삶의 법칙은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고 더 많이 갖게 하시는 정해두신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이 가장 좋은 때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많이 갖고 싶어하는 우리의 그 생각을 가지고 우리에게 도대체 부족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신다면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아침 함께 기도하실 때 합심하여 기도할 텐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 두려움이 밀려와도 뒤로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저를 붙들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제 안에 끊임없는 결핍이 만들어낸 욕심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내려놓겠습니다. 주신 것에 감사하며 만족하며 하나님으로 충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